우크라이나 정보국에 따르면 북한이 러시아제 판치르 방공 시스템을 평양 지역 방어에 투입하고 있다고 합니다. 판치르는 우리나라의 비호복합과도 비견되는 복합 방공 시스템인데요. 두 무기체계 중 어느 쪽이 더 우수할까요? 판치르는 1990년 개발이 시작되어 2012년부터 러시아군에 본격적으로 배치되었다고 하는데요. 30mm 기관포 2문과 12발이 57E6 대공미사일로 구성되어 있으며 대공미사일의 경우에는 20km 떨어진 적까지 공격할 수 있습니다. 비호복합은 30mm 비호 자주 대공포에 신궁 휴대용 대공미사일 4발을 장착한 복합대공포인데요. 신궁은 57E6에 비해 짧은 6km 이내의 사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판치르의 경우에는 모듈화된 플랫폼 덕분에 트럭이나 장갑 차량 또는 해군 함정에도 탑재가 가능한데요. S-400과 같은 다른 무기체계와 함께 다층 방공망을 구성하거나 주요 시설 등을 보호하는 데에도 쓰입니다. 스펙으로만 놓고 보면 판치르가 비호복합보다 우수한데요. 하지만 비호복합도 적어도 방공 시스템으로서는 쓸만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북한도 사용한다는 판치르와 우리나라의 비호복합을 서로 비교해보았는데요. 여러분은 어느 쪽이 더 우수하다고 생각하시나요?